계란, 삶은 계란이랑 토마토, 딸기 먹고 빨리 가서 운동을 해야 된다. 단백질. 고양이. 귀여워. 귀여워. Good morning, 고양이. I love you. 응? 고양이? 고양이? 햇빛 다 쬐어? 눈이? 응? 놀래? 귀여워, 고양이. 고양이. 응? 됐어요. 저기 가고 싶어? 저기 가고 싶어. 저기로 가고 싶지 너? 일로 오고 싶지? 응? 넘어가 여기. 못 가? 자, 넘어가. 넘어가. 옳지. 아이 착해. 그 안에 들어가고 싶어? 그 안에 들어가고 싶어. 자요. 애기야, 애기. 하체 운동하는 날 너무너무 가기 싫은데 너무 춥다.
끝났어. 집에 가서 씻고 돈가스 먹으러 갈 거야. 돈가스를 위해 운동했다. 돈가스가 대맛있는 집이 있거든. 그거 오늘 먹을 거야. 하, 힘들어. 똥이야, 왜 밑에 있어? 위에 올라와.
끊임없이 새로워진 나를 발견할 수 있도록.
나의 2025 다이어리. 트위터에서 팔로우하고 있던 분께 구매를 했어요. 예쁘길래. 일기를 쓰고 가계부를 쓰는 게 재밌더라고. 이렇게 쓰고 있어요. 무인양품에서 그 컴팩트 볼펜이 나왔는데 너무 귀여운 거지. 쫌쫌따리로 사다가 이 색깔도 다 너무 귀여워서 나는 이거를 결국에는 다 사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다 샀어요. 이렇게. 제일 잘 쓰는 거는 이렇게 제일 잘 쓰고 있어요. 이 그레이 컬러랑 브라운 컬러가 예쁘더라고요. 그리고 컬러를 모아놓으니 상당히 귀엽다. 오늘은 1월 28일 운동 안 했습니다. 저 진짜 열심히 한다. 거의 헬창 수준이다. 접채. 엄마가 고양이들 먹으라고 소고기를 줬어요. 딸기.
고양이, 너 건 줄 알아요? 너 건 줄 알아요? 소고기 먹을까? 아, 귀여워. 언니 이거 귀엽지 않나요? 아, 딸기향 진짜 좋다. 또니야, 밥 안 먹을 거야? 안 먹어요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여보세요?